자, 현재 일 대 일로 동점 스코어가 맞춰진 가운데 세 번째 경기 서킷 브레이커에서 펼쳐지는 경기거든요. 다시 한번 어떤 선수가 스코어를 앞서 나갈지, 자, 한번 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시는 진영 열한 시에 위치하고 있는 피씨 선, PCS 선수예요. 어, 일단은 전 경기만 놓고 봤을 때, 예, 굉장히 운영적인 측면에서는 누가 봐도 PCS 선수가 상대를 좀 더 괴롭힐 줄 알고 상대를 좀 더 불안하게 만들 줄 알아, 알았습니다.
예.
그러나 컨트롤적인 측면에서 짱 선수가, 어, 이 선수는 거의 그냥 프로라고 해도, 예, 과언이 아닐 정도였거든요.
아, 그리고 예, 일단 한시 진영을 집중해서 봐주시면 맨 위에 미네랄과 밑에서 두 번째 미네랄 드론 잘 튕겨요.
예. 네. 네.
이거
네. 그쵸.
여기는 두 개나 튕겨요.
네. 자, 일단 한시 쪽이 짱 선수예요. 자, 일단은 자막 수정 후에 계속해서 가도록 할게요.
이 가스 위치가 굉장히 안 이쁜데 한시 지역이 대신 드론이 엄청 잘 튕겨요.
네. 그렇죠. 어, 상당히 잘 튕기고 있는 모습.
예,
이게 지금 미네랄 지금 숫자 올라가는 걸로 봐서도 딱 정확하게 보이죠. 이게 엄청난 차이까지는 아닙니다만은 아무래도, 예, 그런 한두 개의 차이가 나중에 뭐 계속 뭐 열 번 캐고 백 번 캐면, 예, 차이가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예.
자, 여기서 일단은
그러면서 짱 선수 또 십이 풀, 피씨에스 선수도 십이 풀.
서로 간에 십이 풀이죠. 지금은. 예, 서로 간에 십이 풀이고, 자, 이 이후에, 어, 어떤, 자, 플레이를 할 것인지.
그렇죠.
자, 이러면서 바로 가스 서로 간에 아주 똑같은 지금 데칼코마니죠, 아직까지는.
그렇죠.
예, 이렇게 되면은 뭐 또다시 운영의 PCS 선수냐 컨트롤의 짱 선수냐가 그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양 선수 아주 똑같이 해처리까지 늘려주고요.
그렇죠. 지금 앞마당까지 먹으면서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 아, 진짜.
앞마당 해처리까지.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게 결승 해설을, 그러니까 해설답게 해설을 딱 해야 되는데, 전 진짜 방금 넋이 나갔어요. 방금 그 전 경기에서. 어, 진짜 저 정도로 아마추어가 컨트롤하는 거를 본 적이 거의 없어서, 어, 일단은 정신 차리고 다시 해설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자, 양 선수 다 선발업 눌렀죠. 자,
그렇죠.
킹공구삼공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공구삼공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서로 간에, 예, 가스도 똑같이 두 개씩 캐고요.
선발업 누르고 똑같이 ling 찍고, 예.
아, 이게 아무래도 서로 간의 빌드를 아직까지 못 봤기 때문에 그럴 수 있죠. 자, 마음대로 드론을 짤 수도 없고요. 자, 일단은 서로, 네, 만났으면은, 예, 이제 스타팅 정도는
서로 저글링 만났고요.
지제트 밑줄 사신님 별풍선 일곱 개 감사합니다.
서로 알 수도 있어요. 아이고, 우리 사신형님 일곱 개 또 감사합니다. 사신형님 감사합니다. 우리 경호 형님 다시 어서 오시고요. 자, 여기서 일단은 서로 간의 발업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고, 자, hatchery도 비슷한 시기에 펴졌고요. 자, 드론 숫자 한번 이쯤에서 체크해볼까요? 자, 미네랄 캐는 드론 숫자 짱 선수 여덟 기, PCS 선수 아홉 기. 그렇죠. 이런, 그러니까 눈치 보면서 조금 더 째고, 눈치 보면서 한 번에 병력 확 찍고, 이런 거는 PCS 선수가 어, 좀 좋아요.
네, 그러면서 ling 뛰어요.
예, 일단은 링 두 개 돌리죠.
바로 뛰어요.
아, 좋은데, 어, 네.
그럼 이제 열두 시로, 네, 짱 선수 열두 시로 ling 돌리는 거 좋고요.
저 이러면서 일단은, 자, PCS 선수가 먼저 압박을 시작하는데, 이 링 두 개 돌아간 것 때문에 PCS 선수 또 위험해질 수 있거든요. 추가 저글링이 나와야 돼요, 지금.
지금 PCS 선수 들어가요.
예, PCS 선수는,
들어가는데 짱 선수 저글링 잘 돌렸고요.
아, 자, 지금 오히려, 자, 지금 PCS 선수 몰라요.
드론 한 마리.
자, 드론 한 기,
예.
두 기,
아, 이거 자원 이렇게 하는 것도, 어, 저기, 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안 좋고.
어, 자, 이거, 어, 자, 두 기. 자, 이러면서 못 캐는 동안 또 저글링이 한번 오거든요, 짱 선수. 아, 자, 이러면서 빼고요.
PCS 저글링 왜 일곱 시까지 뺐는지.
자, 어,
이러면서 가장 큰 차이는 이제 자원 차이가 나거든요. 아까 눈치 보면서 짰던, 쬐던 드론인데 왔다 갔다 하면서 자원도 먹히고 불리해졌고.
그렇죠.
아, 잠깐 렉.
네. 아, 렉이 잠깐 걸리는데, 아, 저거 채팅이 올라가야 없어져요, 형님. 채팅 이 화면을 띄워놓은 거라. 예.
이거 피피 한번 걸만 한 상황인데
어, 갑자기 렉이. 자, 이 중요한 순간 렉이 걸리면 안 되는데,
제가 나가볼게요.
네.
예, 일단 렉이 걸리니까.
아, 카드 형님 디스가 지금 떴네요. 나가시는 동안 이 렉 걸리고 있어서 디스가 걸린 것 같아요.
예, 아, 저도 그냥 나갔는데 또
예, 그러니까요. 렉 걸리는 상황에서 이게 나가다 보니까, 예. 정민님 어서 오시고요.
이러면서 짱 선수 에이피엠 육백 실화입니까?
렉 걸려서 그렇죠. 예.
자, 이거 집중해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가 끝났고요. 자, 렉 풀렸거든요.
렉 풀렸어요.
저글링 지금, 예, 지금 저글링, 아, 지금 PCS 선수 저글링 숫자가 부족했기 때문에 앞마당 hatchery가 이거 지금 지켜내기 어려워 보이거든요. PCS 선수. 어, 지금 짱 선수도 ling 준비해야 되고요.
어, 그러면서 저거 본진, 짱 본진, 짱 본진 봐야죠, 짱 본진.
어, 자, 그렇죠. 어, 와, 저글링이 이렇게 돌렸었네요.
한시 본진 봐야 돼요. 아니, 한시 본진 봐야 돼요. 예.
자, 지금 일단은 짱 선수의 본진은 끝났어요. 이렇게 되면은, 야, PCS 선수 입구만 안 뚫리면 오히려,
입구 뚫려도 후속이 다르고,
아, 지금, 아, 여러분들 진짜 죄송합니다.
네.
아, 지지 나오네요. 예. PCS 선수가 이래서 저글링을 돌렸던 거군요. 아.